나는 지금 방콕행 비행기에 있다. 이번 여행은 나름 야심차게 계획도 짰다. 나는 러프하게 계획을 짜는 편이라서 이것도 나름 세세하게 짠 거긴 한데 유튜브나 블로그를 통해서 이렇게 먹방, 카페, 액티비티 등 카테고리를 나누어서 리스트를 쫙 적어놓는다. 그리고 내가 인터넷보다 자주 들어가는 구글맵을 클릭해서 정보를 한데 모아놓는다. 초록색은 음식점, 노란색은 액티비티나 관광지, 그리고 핑크색은 호텔 이렇게 분류해 놓는다. 이런 방식을 활용하면 동선 짜기가 너무 편해가지고 정말 이거는 내가 꿀팁이라고 자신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나는 방콕에 도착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쏘이입니다. 사람 없겠지? 음. 저는 지금 방콕에 도착했고요. 여기는 이제 호스텔인데 제가 이제 묵을 도미토리인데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가장 중요히 생각하는 게 커튼이에요. 커튼 유무가 되게 중요한데 여긴 커튼도 이렇게 있고요. 아, 근데 저는 언제쯤 이 층 침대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여기거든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체크인하고 나니까 이거 웰컴 망고인가? 이게 망고밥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걸 딱 주셨네요. 이거 뭔지 모르겠습니다. 아, 일단 너무 배가 고파서 뭐 좀 먹어야겠다.
방콕에 가면 팟타이를 무조건 먹어야겠다고 생각했다. 호스텔에서 좀만 걸어나가면 태국 방콕에서 가장 유명하다는 팁사마이라는 맛집이 있다. 줄이 어마어마하고 직원들도 정말 분주하다. 사실 이곳에는 팟타이보다 더 위대한 음식이 있다. 바로 이 오렌지 주스이다. 인공적인 오렌지 주스 맛이 아니고 진짜 생 오렌지를 갈아서 넣어버렸다. 진짜 과육이 막 씹히는데 아, 이거는 진짜 큰 사이즈로 시켜서 꼭 먹어봐야 된다. 그렇게 한참을 기다리자 내가 주문한 팟타이가 드디어 나왔다.
그냥 외관상으로는 그냥 그런 느낌인데 한번 먹어볼게요. 삼십 분 정도 기다릴 정도까지는 잘 모르겠다. 길거리랑 비슷할 것 같다. 하지만 이 오렌지 주스 때문에 여기는 올 가치가 있다.
그렇게 팁사마이에서의 식사가 끝나고 다음날 아침이 되었다. 저번에 미얀마에서 크게 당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잊지 않고 선크림을 발라줬다. 여기는 한국어 간판에 한국어 설명까지 있는 게 뭔가 범상치가 않다. 여기는 방콕의 유명한 맛집인 나이쏘이라는 곳인데 소고기 국수랑 갈비국수 둘 다 먹어봤다.
맛집까진 아닌 것 같고 그냥 근처에 호스텔이나 호텔이 있다면 아침 식사로 먹기 좋은 정도? 너무 기대하고 가면 분명히 실망할 것이다.
저는 지금 어, 소고기 국수를 다 먹고 나이쏘이를 먹어 갔는데요. 음, 국물은 진짜 맛있는데 소고기가 막 엄청 그렇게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그냥 일반적인 제 평가를 하자면. 그리고 지금 택시를 타고 왓포 사원으로 갈 거예요. 진짜 너무 더워요. 제가 아침 아홉 시도 안 됐는데 너무 더워서 이거는 땡볕에 갈 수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왓포 사원을 지금 아침부터 가려고 합니다. 보통 이제 수상 택시를 탄다는데 저는 일반 택시를 타고 갈게요. 너무 더워. 여러분이 제가 앞배낭을 왜 하는지 되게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제가 이거 소매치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요. 카메라를 꺼내고 넣고 지갑을 꺼내고 넣고 하려면 이렇게 앞배낭만큼 좋은 게 없어요. 그래가지고 습관이 됐어요, 앞배낭이. 근데 너무 덥다. 아까 그 택시 아저씨가 내려준 곳이 좀 걸어야 되는데요. 한 칠, 팔 분 걸어야 되는 거리인데 나 그럴 거면 택시 왜 탔지? <laughs> 하지만 나는 밥을 먹어서 기분이 좋기 때문에 이 정도는 넘어갈 수 있다. 나무에 물 주는 아저씨. 어, 끝났다. 나 지나가라고 꺼주신 것 같다. 빨리 가야지.
พี่โมโหจริงๆนะพี่อยู่กับข้าวกำลัง
보시면 일단 일반 사원의 옷, 옷차림 규칙처럼 나시나 이렇게 짧은 바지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와불상을 보기 위해서 왓포 사원을 방문하곤 한다. 이곳에서 기도를 하는 사람들도 꽤나 인상적이었다.
아, 와불상의 발입니다. 발. 음. 네, 와불상의 발바닥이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해서 이렇게 사람들이 발바닥을 찍고 있어요.
참고로 와불상을 보러 본당 입구에 들어가려면 신발을 벗어야 된다. 입구 쪽에는 신발을 담을 수 있도록 비닐봉지도 함께 비치되어 있다.
제가 동남아 오면 진짜 꼭 필요하다고 한 게 물티슈라고 했잖아요. 이 사원 같은 경우에는 맨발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발을 좀 닦아야 되거든요. 일단 제가 이 물티슈를 홍콩에서도 사용했었고 이번에 국내 여행 갈 때 포항에서도 사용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특히 동남아 지역이나 아프리카 지역 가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필수입니다. 꼭 챙기세요. 이게 진짜 제 생명수입니다. 생명수. 더운 나라에서 이게 쿨링감이 너무 좋아요. 이게 민트향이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피부 자극이 안 좋은 파라벤이나 페녹시에탄올 같은 좀 안 좋은 성분도 다 빼가지고 정말 순한 물티슈예요. 저는 막 이마 쪽에도 닦습니다. 땀이 <laughs> 진짜 시원해.
그렇게 더러워진 발도 닦고 땀도 닦아내면서 더위를 많이 해소할 수 있었다. 이 음식은 태국의 게장인 뿌덩이라는 음식이다. 동남아 여행을 갈 때 물티슈가 진짜 필요한 이유가 어, 이렇게 손으로 해산물 요리를 먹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물티슈는 꼭 챙겨주는 것이 좋다.
아주 요긴하게 잘 쓰고 있어요. 땀 닦는 데도 쓰고 밥 먹는 데도 쓰고, 특히 이렇게 게 요리를 먹는 데서는 꼭 물티슈를 챙기셔야 됩니다.
그리고 더위 해소에는 이 길거리 주스가 짱이다.
이게 길거리에서 파는 석류 주스인데 한번 사봤어요. 사십 바트거든요. 먹어볼게요. 와, 진짜 맛있다. 와, 이거 진짜 십 초, 십 초 컷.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짱!
석류 주스를 마시고 다른 사원도 구경하기 위해 단돈 백사십 원만 내고 배를 타고 이동했다. 내가 가려고 하는 곳은 바로 왓 와룬 사원이라는 곳이다. 배를 타고 이동하는데 view는 절대로 기대하면 안 된다. 그냥 좀 나는 별로였다. <laughs> 드디어 왓아룬 사원에 도착했다.
아, 저는 왓포보다 왓아룬이 훨씬 좋아요. 느낌이 더 세련된 느낌? 많은 분들도 왓포보다는 왓아룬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근데 왓포는 그 와불상이 되게 볼 가치가 있어서 왓포도 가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왓아룬도 한번 들려보세요. 수상배 타면은 사 바트에 올 수 있습니다. 아, 진짜 멋있다.
멀리서 보면 이런 느낌인데 실물로 보면 훨씬 더 예쁘다. 가까이서 보면 더 정교하게 볼 수 있는데 입장료를 내야 된다.
Sixty? Sixty? 아, What is different? Same. Same? 뭐가 맛있지? 이거랑 이거 중에. Thank you. 와, 맛있겠다.
그렇게 한참 왓아룬 사원을 구경을 하다가 너무 더워서 나는 지상철을 타고 방콕 최대 규모의 백화점으로 이동했다.
뭐지? 나 한국인 줄 알았잖아, 여기. <laughs> 한국인 줄 알았잖아. 여기 태연 있잖아. <laughs>
시암파라곤은 많은 여행자들이 쇼핑을 위해 찾는 곳이다. 뭐 나는 쇼핑에 별로 관심은 없어서 오직 더위를 피하기 위해 이곳에 왔다. 그래도 나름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했다.
나의 관심사는 오직 팟타이. 나는 어쩔 수 없는 한국인이라 이렇게 고춧가루를 뿌려서 먹는다. 과연 맛은 어떨까? 팟타이 맛은 단연 최고였다. 진짜 계획 없이 그냥 푸드코트에 가서 그냥 먹은 건데 너무 맛있어서 정말 가성비 짱이었던 팟타이였다.
아, 진짜 저 아까 팟타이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전혀 기대를 안 하는 곳이 오히려 더 맛있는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즉흥 여행을 더 즐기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또 즉흥적으로 수박 스무디를 시켰어요.
นิดเดียว
Thank you. 팟타이보다 비싼 스무디입니다.
내일은 또 어떤 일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 너무 기대된다.